안녕하십니까. 생방송 투데이 김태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입니다. 이번에는 김주희 아나운서가 여름철 건강관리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름에 이것을 못 잡으면 평생 고민을 아주 걱정을 또 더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아이를 둔 어머님들 꼭 챙겨보셔야 할 정보 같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네.
여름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공포, 초특급 울트라 강력 치아 세트를 자랑하는 주스다. 뾰족한 송곳니야말로 진정한 카리스마라고 믿고 있는 드라큘라다. 여름철 이곳만큼 무서워하는 데가 없다는데 여기는 바로 치과. 그래도 여름철 입속 건강을 지켜야 평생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데 여름이면 더 북적이는 어린이치과. 그 이유는 바로 충치. 실제로 여름에 충치 발생률은 두 배에서 세 배 정도까지 높아지는데
네 살 때 은니 네 개 씹었어요.
어이구.
그러다 보니 여름 잘못 넘기면 애들 입속에 금은방 차리는 일은 시간 문제.
좀 걱정이 되죠. 여태까지 치료받은 적 없었는데 요새 부쩍 간식거리가 단 게 많아지니까 좀 이제 유치 끝날 때가 다 됐잖아요. 영구치 나올 때 되니까 조금 걱정은 돼요.
여기 여름마다 늘어난 충치 때문에 아주 온 가족이 골머리 싸매고 있는 집이 있다. 에? 골머리는커녕 아이스크림에 사탕에 아주 행복해 보이는데.
아이고, 니네 그만 먹어. 이빨 썩어.
곧이어 퍼지는 행복 끝 불행 시작의 실화.
아이스크림이고 사탕이고 이빨 썩는 거야. 그만 먹어.
그래도 먹을 거야.
그만 먹어.
싫어.
이빨 썩는다.
싫어.
어이, 빨리 이리 줘. 이빨 썩는다니까. 은경이 누나, 은경이 누나 이리 줘.
반항하고 울고 하지만 그냥 받을 수 없는 엄마의 이유?
아이고.
큰애 같은 경우는 이빨도 잘 안 닦고 이런 거 먹고 그냥 자고 이러니까 이빨이 거의 많이 썩죠?
많이 썩었어요?
예, 많이 썩었어요. 그 전에 전니는 뭐 벌써 다 썩었고 정말 썩어서 너무 안 될 정도에서 뽑은 것도 두 개나 있어요.
아.
아니, 냉장고 문은 왜? 설마 냉동실 반을 채운 저것은 아이스크림? 게다가 이게 다 아이들이 하루에 먹는 양이라고요? 하나, 둘, 셋, 넷, 어?
너무 많이 먹는.
열 개?
요즘 아이스크림이 좀 싸, 많이 할인돼서 싸잖아요. 그래서 한 보통 한 삼, 사천 원? 그 정도? 그러면 뭐 한 열 개, 열 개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날씨 더우니까 많이 먹죠. <laughs> 예, 저도 많이 <laughs> 어머, 어떡해.
어머님도 이빨 하신 것 같으세요? 충치 있으신가 봐요?
어, 예, 저도 좀 있어요.
근데 혹시 엄마의 충치가 아이들에게 옮길 수도 있나요?
충치는 옮습니다.
어?
그러니까 충치 자체가 옮아지는 게 아니라 충치를 일으키는 세균들이 전염돼요. 주로 이제 아이들을 돌보시는 분들한테서 옮겨지거든요.
자칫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아이들 충치. 여름철 공포영화보다 더 무서운 충치 제대로 파헤쳐보자.
보기만 해도 가슴 떨리는 키스. 그런데 키스로 충치가 옮을 수 있을까?
예, 키스로 충치가 옮겨질 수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건 이제 아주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입안에 그 세균들이 잘 정착되기 전에 충치세균이 그런 일로 옮겨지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건강한 사람들끼리는 관계가 없습니다.
주인님 사랑해요. 오, 나도 사랑해. 그럼 그럼 애완동물이랑 뽀뽀하는 건 괜찮아요?
애완동물한테서 사람으로 충치가 없는 일은 거의 없고요. 또 거꾸로 사람들이 애완동물한테 충치를 옮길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충치는 아직도 다른 포유류보다 사람한테서 가장 많이 생기고 있는 질환이거든요.
어머. 그렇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충치를 예방하고 있을까? 거리에서 들어본 충치 예방 노하우.
입안이 건강하려면 양치질을 잘해야 하죠.
어, 양치를 못할 경우에는 물로라도 헹궈요.
칫솔 그런 게 없을 상황에는 가글?
저는 이빨을 못 닦으면 오이를 이렇게 문질러요.
껌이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그 소금.
콜라 같은 거 먹으면은 이빨 잘 썩고 그러니까 잘 안 마셔요.
하루 종일 입을 움직여 일해야 하는 연예인, 말할 일도 많고 치아를 드러낼 일도 많은데 누구보다 치아 건강에 신경을 쓴단다.
그야 이를 잊지 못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김국진인데요.
마에스트로 강마입니다. 충치는 똥덩어리예요. 김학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연예계 소문난 충치관리의 달인 김학도, 그의 비법은?
식사 후에는 삼 분 안에 이를 닦고 잠자기 전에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하루에 세 번, 네 번 정도 그, 그 양치질을 하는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어머, 입속은 괜찮다.
좀 깨끗한 편이죠?
치아만큼은 내 스타일이야. 라디오 생방송에 들어간 김학도 방송 중에 뭔가를 꺼내는데, 오잉? 저것은 오이? 틈날 때마다 자꾸 오이를 씹는데.
섬유질 그 채소이기 때문에 뭔가 자주 먹어주면은 충치를 예방할 수 있고 있던 충치도 감소시켜주는 그런 좋은 채소입니다.
생방송이 끝나면 그가 꼭 마신다는 커피 한 잔. 그런데 커피 마시는 방법이 독특하다. 아무리 뜨거워도 한 번에 다 마셔버리는데. 아우, 좀 천천히 마셔요.
어, 카페인 섭취 끝! 아, 다 먹었습니다. 커피나 콜라를 천천히 먹게 되면 치아가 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피는 되도록이면 빨리 드시는 게 치아 건강에 좋습니다.
김학도가 공개하는 충치 예방법 하나. 커피를 마시고 반드시 삼십 분 후에 양치질을 해야 한다.
커피가 묻어있는 그 부분에 치아 칼슘이 조금 녹아서 흘러나오는데요. 이게 삼십 분이 지나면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어, 굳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어, 조금 녹아서 흘러나온 게 빨리 들어가서 굳어야 되는데 그 전에 양치질해서 이걸 갖다 씻어내버리면은 칼슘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치아 건강에 좋을 리가 없죠.
충치 예방에 관한 지식만큼은 떡소리 나는데?
뭐예요 이게? 충치균을 검사하는 거라고요?
진짜 그의 치아 상태는 어떨까? 이 빨간 묘약으로 김학도의 치아 상태를 확인해보자. 개봉박두! 어머, 정말 충치균이 하나도 없네요. 김학도 씨, 당신의 충치 예방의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때 들어온 긴급 제보, 그가 사용했던 비장의 무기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구강청정제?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충치 세균을 말끔히 없애는 데 가장 효과적일까? 우리는 가장 효과적인 충치 예방법을 알아보기 위해 물, 소금물, 치실, 양치질, 구강청정제 다섯 가지 방법을 사용해 살균 효과 실험을 해봤다. 입속에 있는 세균을 채취한 뒤 사십팔 시간 배양을 해 남아있는 세균의 양을 측정해봤는데 과연 그 결과는 어떨까? 실험 결과 다섯 가지 방법 중 양치질과 구강청정제를 사용했을 때 충치 세균이 가장 많이 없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양치질을 했을 때와 구강청정제를 사용했을 때 세균의 수가 거의 비슷하게 감소를 했고요. 그 외에 뭐 소금물이라든지 치실을 사용했을 때는 세균의 감소는 별로 없었습니다.
치실을 먼저 쓰십니다. 치실로 치아 사이에 있는 때들을 꺼낸 다음에 칫솔질로 하시고, 그 다음에 뭐 구강청정제 같은 것으로 양치를 해내시면 뭐 입안의 세균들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무더운 여름 더위와 함께 충치 세균도 확실하게 잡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지름길이다.
네, 충치 세균이 뇌에 들어가서 사망에도 이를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막 <laughs> 긴장이 되는데요.
<laughs> 섬뜩하죠. <laughs>
사실 아이들에게 이 많이 닦으라고 막 잔소리하는 것보다도 또 충치 세균이 옮길 수도 있다니까 어른들부터 또 조심을 해야겠어요.
음. 네. 그래요, 맞아요.
예, 또 이 여름철이면 아이들이 아르, 아이스크림 또 이 단 음료와 같은 간식들이 많기 때문에 어, 조금씩 자주 먹게 하는 것보다는요, 좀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먹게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먹은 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하는 게 더 좋다고 하네요.
네, 뭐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제일 가기 싫은 곳 중에 하나가 치과죠.
네.
어, 좀 귀찮더라도 어, 이 관리 철저하게 하시면 치과에 가는 일이 아마 줄어들 겁니다.
<laughs> 네.
자, 주말 휴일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